안녕하세요. 하우스갤러리 장진호 팀장입니다. 오늘의 아파트는요, 정당 계약이 끝난 후 일부 잔여 세대를 대상으로 선착순 동호 지정하고 있는 미분양 아파트입니다. 이곳은 경북 포항시 남구에 들어서는 여덟 개 동 지하 이 층, 지상 이십구 층으로 총 세대수 천백사십사 세대로 대단지 미분양 아파트입니다. 해당 잔여 세대 분양 가격은 더보기 설명란 확인 부탁드리고요. 유니트 영상 시작 전 주변 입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교통을 살펴보면 다수의 도로망이 뚫려 있어 경남과 경북권으로 접근이 편리하고요. 영일만대로, 새만금 포항고속도로, 동해고속도로를 이용해 울산, 부산, 포항 등의 주요 도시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한 광역교통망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포항 아이씨와 오천 아이씨, 포항 아이씨가 가까이 위치해 있기에 시내의 이동도 편리합니다. 더불어 포항공항이 십사 분 거리, 케이티엑스 포항역이 이십 분 거리에 있다라는 장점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런 탄탄한 교통망으로 인근 산단으로의 접근성이 좋아 직주 근접성이 뛰어납니다. 자, 다음 교육 환경과 생활 편의시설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도보 통학권에 학교가 없지만 향후 이천이십사 년 용산초등학교가 개교할 예정이고 이후 차차 중학교와 고등학교도 들어설 전망입니다. 따라서 입주 예정 시점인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는 단지 바로 옆에 초등학교가 생겨 초품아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생활환경 역시 주변에 다양한 편의시설이 존재합니다. 시네마관, 체육문화타운, 대형마트, 병원, 시청 등 다양한 생활 편의시설이 존재하여 생활하시기에는 큰 불편이 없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자, 이렇게 주변 입지 살펴보았고 오늘의 미분양 포항 아이파크 대단지 아파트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지하 이 층, 지상 이십구 층, 여덟 개 동 천백사십사 세대 대단지 아파트이고요. 공급면적 삼십 평형, 삼십삼 평형, 사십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타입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요. 단지 내에는 입주민을 위한 다양한 공동시설이 마련되어 있네요. 자, 그럼 오늘의 아파트 유니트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칠호 타입 유니트 영상 확인할 텐데요. 해당 영상은 발코니 확장과 유상 옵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확장 기본형으로 할 시에는 주방하고 요 공간이 주방 통합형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고요. 옵션형으로 선택 시에는 복도 팬트리장, 주방 팬트리장이 위치합니다. 요거는 이제 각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선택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전실입니다. 전실 보시면은 지금 신발장 위치해 있고 워크인 수납장 위치해 있습니다. 워크인 수납장 열어서 보시면은 신발 수납장 대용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물건 보관이라든가 큰 짐 보관하기 좋도록 잘 나와져 있고요. 중문은 지금 설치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무상으로 설치가 된다 하니 영상 꼭 확인해 주시고요. 내부는 지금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메인 욕실 옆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스마트 스위치 위치해 있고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욕조가 설치된 기본적인 구성 잘 갖춰져 있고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복도 구간에는 침실 삼 번과 이 번이 위치해야 되는데 해당 유니트는 지금 이렇게 유리 가벽 전시용품으로 세워져서 이 가운데 가벽을 터서 통합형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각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이렇게 통합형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각 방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요거는 선택형이니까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활용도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지금 무상 옵션 선택 사항이니까 보셔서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앞쪽으로 해서는 복도 팬트리 공간인데요. 열어서 보시면은 공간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 나름 쓰임새는 좋을 것 같습니다. 시스템 선반장도 잘 갖춰져 있고 물건 수납하기도 좋고 청소용품 보관하기도 좋을 듯 합니다. 다음은 이제 거실, 주방인데 이동 동선에 맞춰서 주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기본 디귿자 구성으로 잘 갖춰져 있고 오른편을 보시면 주방 팬트리 공간 위치해 있고요. 식탁은 사 인, 육 인용까지 충분히 놔둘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 냉장고 자리는 두 대 공간 확보되어 있는데 요거는 제가 잠시 뒤에 저 이미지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 요 부분인데 주방과 확장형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나는 각 창고 개념인 팬트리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면 옵션형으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해당 유니트는 옵션형으로 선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주방 팬트리 공간도 환기 가능한 환기창 나와져 있고요. 식자재라든가 물건 보관하기 좋도록 이렇게 안쪽까지 공간 활용 참 잘 해놨고요. 물건 큰 거라든가 작은 거 보관하기 좋도록 시스템 선반도 잘 짜여져 있습니다.
냉장고 요 잠시 설명을 도와드릴 텐데, 기본형은 지금 키 큰 장과 냉장고 한 대, 선택은 무상 선택인데 냉장고 두 대 공간, 유상 옵션 두 개로 해서 이렇게 지금 설치가 되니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해당 유니트는 bespoke kitchen fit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키 큰 장도 열어서 보시면은 안쪽까지 깊이가 꽤 깊기 때문에 물건 꽤 여유 있게 보관하실 수 있듯 하고요. 메인 주방 상하부장 빼곡하게 나와져 있는 수납장으로 인해서도 주방 물품 보관하시기에는 큰 어려움 없을 듯 합니다. 환기 가능한 환기창 나와져 있고요. 주방 상판과 벽면은 유상 옵션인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방 발코니 한번 살펴볼 텐데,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놔둘 수 있는 대형 발코니가 위치해 있고요. 환기창 나와져 있고요. 다음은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보시면은 아파트 삼십 평대 거실 크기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듯 하고요. 소파는 사 인용까지 놔두시면 적당할 듯 보이고, 티비 아트월은 강폭 사이즈로 해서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거실 아트 월 공간으로 해서는 대형 사이즈의 홈 아이오티가 되는 비디오 월 패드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아파트는 대부분 남향 위주로 배치를 많이 하다 보니 햇살이 좋은 날에는 안쪽까지 햇살이 비칠 듯 하고요. 그리고 고층으로 올라갈수록 개방감 좋고 탁 트인 조망권을 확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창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중창호로 되어 있어서 단열, 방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듯 하고요. 거실과 주방과 일자형으로 국민 평형대 판상형 포베이 구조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듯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안방 공간 살펴보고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안방도 보시면은 지금 사이즈는 꽤 여유 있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안쪽으로 해서는 안방 발코니, 실외기실, 대피 공간이 위치해 있고요. 오른편에는 드레스룸, 파우더 공간, 부부욕실인데, 파우더 공간 같은 경우에도 화장물품 보관하기 좋도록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잘 갖춰져 있고 대형 거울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드레스룸도 열어서 보시면은 깊이가 꽤 깊고 환기 가능한 환기창 나와져 있고요. 맞춤형 시스템 선반장이 짜여져 있기 때문에 옷 보관하시기에는 큰 불편함이 없을 듯 합니다. 부부 욕실인데요. 보시면 기본적인 구성 잘 갖춰져 있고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일체형 비데 설치되어 있고 그 옆으로 해서는 워터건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 공간은 아시겠지만 물튀김 방지 가능한 유리 파티션 설치되어 있고요.
발코니 천장 보시면은 전자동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 안방 요 메인 창호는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 우수하고 답답함 크게 못 느끼실 것 같습니다. 벽면으로 해서는 청소하기 좋은 워터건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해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실외기실 대피 공간 위치해 있고요. 자, 이렇게 해당 유니트 한번 살펴봤고요. 해당 유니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유상 옵션과 발코니 확장이 포함되어 있는 거 확인 다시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직접 내방해서 궁금증 풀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